자, 벌써 1부의 마지막 발표자의 발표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자, 네 번째 발표자입니다. 경상대학교 강효인님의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저에게 항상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십니다. 오늘 새벽에 돌아가신 저희 할아버지께 이 발표를 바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마음을 그리는 23살 대학생 강효인입니다. 소중한 봉사 현장 이야기를 들으러 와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사진 한 장을 준비했는데요. 왼쪽에 보이는 그림자가 어떻게 보이세요? 저는 무서운 늑대가 금방이라도 제 뒤를 따라올 것 같아요. 사실 이 사진의 정체는 작고 귀여운 강아지였습니다. 이렇게 어둠은 작고 귀여운 강아지를 늑대처럼 보이게 할 수도, 더 나아가 무섭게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동네에는 걷기 싫은 무서운 밤길이 있나요? 낮에는 태양빛이라도 있지만 밤에는 언제 불나갈지 모르게 깜빡깜빡거리는 가로등. 사람들도 쉽사리 다니지 않은 그런 길에 제가 나타나면 무섭지 않겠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밤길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저는 사람들이 걷기 싫은 길, 늦은 밤 다니기엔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길을 걷고 싶어하는 길로 만드는 벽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니기 싫고 무서운 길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아세요? 이런 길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닙니다. 여기 골목에 유리창 하나가 깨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리창을 이대로 방치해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누군가는 그 유리창에 쓰레기를 던지기도 하고 누군가는 옆에 유리창마저 깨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다니기 힘들고 범죄가 발생할지도 모를 길이 되는 것입니다. 전국에 이런 골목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그 길을 거쳐야 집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는 연로하신 어르신, 어린아이처럼 범죄에 노출되기 쉬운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저의 봉사활동의 시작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행복을 그리는 사람들이 모인 대학생 봉사동아리 단원으로 마음의 편안함을 주는 벽화를 통해 우리 이웃의 길을 조금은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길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 벽면은 벽화전 골목의 사진인데요. 이렇게 허전하고 삭막한 공간에 웃음꽃을 피우기 위해 꽃도 그리고 다람쥐도 그리고 사슴도 그렸습니다. 이렇게 예쁜 그림과 색이 더해지는 과정을 보면서 저 스스로도 뿌듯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제 이곳 분들이 다니고 싶은 길이 되지 않았어요? <laughs> 집에 가는 길에 이곳에 사시는 할머니 한 분을 만났습니다. 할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학생들 고생이 많다. 옷이 다 베려서 웃잖아. 제 손을 꼭 잡으시고는 한 말씀 더 해주셨어요. 근데 밤에 저 사슴이 너무 무섭다. 네? 사슴이 무섭다니요? 아, 낮에는 형락없이 예쁜 사슴인데 밤이 되면 괴물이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잖아. 아, 그렇구나. 낮에는 예뻐 보이는 저 사슴이 밤이 되면 할머니에게는 괴물로 보일 수 있겠구나. 저처럼 낮에만 <laughs> 그곳을 다니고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항상 그 마을에 있으시는 주민분들의 밤을 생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조금 더 세심하게 살폈어야 할 부분을 생각하지 못하고 단순히 골목을 다니고 싶은 길로 만들겠다에만 몰두한 것이죠. 다음 날 할머니를 다시 한번 찾아갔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사슴 대신 다른 걸 그려드리겠다고 말씀드렸지만 할머니께서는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고생해서 그렸는데 지우면 어쩌노? 너무 사슴처럼 그리가 놀랐다 애가. 나중에 꽃이라도 좀 그리나라. 할머니께서는 손녀 같은 저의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배려해 주셨고 사슴 해프닝은 예쁘게 꽃으로 마무리되기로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할머니의 소중한 한마디가 없었다면 저는 봉사하는 마음 자세보다는 봉사 그 자체로만 의미를 두는 사람으로 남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원봉사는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그것은 제가 한 봉사활동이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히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생각해야 했습니다. 이제 저는 봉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맛있는 간식도 아니고 예쁜 그림도 아닌 봉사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문제를 어르신, 주민분들과 다 함께 해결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마음으로 했던 봉사가 주민분들을 불편하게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벽화로 소문이 나서 관람객들로 불편을 앓는 주민분들, 불편을 앓는 벽화 마을들처럼 벽화가 주민분들에게 더욱 큰 걱정을 안겨준다면 봉사하는 자신만이 행복한 봉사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름다운 마음을 칠하는 사람보다도 그 마음을 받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춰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